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성경 에세이 성김이 멕시코 에스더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혀의 권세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근거로 우리는 악한 영들을 대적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영들은 묶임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무저갱으로 갈지어다. 그런데 우리의 혀에서 나오는 그 말에 악한 영들이 복종하며 떠나갈까요? 우리의 생각과 기대처럼 쉽게 떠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능력과 권세가 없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 안에 성령님께서 내주해 계신다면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권능이 성령님을 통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 말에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혀를 통해 말씀이 선포될 때 어둠이 떠나가고 치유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구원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그러나 주변을 둘러보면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혀의 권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자신에게 혀의 권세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지금 혀에서 나오는 말을 점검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말들을 쏟아내고 계신지요? 지금 입술에서 뱉은 말은 어떤 말인지요? 사랑이 담긴 말인지요? 겸손과 온유의 말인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말인지요? 만약 이러한 말들이 일상 가운데 흘러나오고 있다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 상태이므로 혀의 주권자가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은 이미 혀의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이와 반대로 지금 쏟아내고 있는 말들이 저주와 원망, 불의와 불법의 말인지요? 음란과 정욕적인 말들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쏟아내고 있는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혀의 주권자는 성령님이 아니라 악한 영일 수 있습니다. 결코 혀의 권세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며 쫓아내려고 해도 악한 영은 그 말에 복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혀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며 사탄에게 속한 말들을 쏟아내고 있다면 아무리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악한 영들을 대적한다 할지라도 역사하는 힘이 적다는 것이지요. 사탄에게 속한 말들을 쏟아내고 있다면 그 혀의 주권을 사탄에게 넘겨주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럴 때 악한 영을 대적해도 떠나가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오순절날 마가 다락방의 백이십 명의 성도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에 따라 혀의 주권을 성령님께 맡긴 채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땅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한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선포했을 것입니다. 성령 강림의 역사적인 첫 순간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이들의 혀를 잡고 성령님께서 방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들을 쏟아부으셨던 것입니다. 이들의 혀에서 나오는 말들이 바로 권세가 있는 말이었습니다. 권능의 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그들의 혀의 주권자가 되셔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역사적인 순간에 베드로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불같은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성령께서 베드로의 혀를 통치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성령께서 베드로의 혀의 주권자가 되신 것이지요. 베드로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혀의 권세를 가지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성령님의 통치에 휩싸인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향해 명령했을 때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혀의 주권을 성령께 내어드릴 때 베드로처럼 우리에게도 혀의 권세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혀의 권세를 가진 사람이 악한 영들에게 명령할 때 어둠은 일곱 길로 도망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보다 더 우리의 영의 통로를 거룩하게 지킬 때 혀의 권세를 찾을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말씀과 기도를 붙잡을 때부터 혀의 권세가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영이 거룩해지고 통로가 깨끗해질 때 우리의 혀의 권세가 주어지게 됩니다. 거룩해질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혀의 주권자로 등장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려 할 때 말씀을 붙잡고 몸부림치며 혈과 육을 복종시켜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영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훈련도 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성령님의 통치가 강력해지므로 우리의 혀까지도 통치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견인하는 리더가 우리의 영이 되느냐, 우리의 혼과 육이 되느냐에 따라 혀의 주권자가 달라집니다. 혀의 권세가 생길 수도 소멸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리더는 여러분의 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통치가 강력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혼과 육의 반응에 치우쳐 육체의 소욕대로 살아간다면 혀의 주권자가 자기 자신 혹은 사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악한 영을 대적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해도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혀의 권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여러분의 혀를 두고 일어나고 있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부터 혀의 권세를 찾는 영적 전쟁을 시작하십시오. 악한 영에게 혀의 권세를 빼앗겼다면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십시오. 성령님이 혀의 주권자라면 더 강력해질 수 있도록 순복의 삶을 사십시오. 그리할 때 여러분의 되찾은 혀의 권세를 통해 원수 마귀가 떠나갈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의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